자, 단체가 낸 입장료는 모두 만 육천 원입니다. 그런데, 어, 원래 입장료가 사백 원이었었잖아요. 일 인당 사백 원인데 할인을 하나도 안 받아도 사십 명이 되는 거니까 실제로 할인을 받았으니까 사십 명은 넘겠죠. 자, 그런데, 어, 사백 원을 하나도 할인 안 해주는 것은 이십 명 따지고 그때 얼마가 되냐면 그때 입장료는 팔천 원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, 어, 스무 명이 더 추가가 됐다. 그럼 이십 명 이상이니까 백 원씩 할인을 해서 이때는 입장료가 삼백 원이 되겠죠. 그러면 육천 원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가 만 사천 원인데 만 육천 원이 돼야 되니까 이천 원어치 입장객이 더 들어갈 수가 있죠. 이천 원을 더 내야 되니까 더 입장료가, 입, 입장객이 있겠죠. 자, 그런데 사백 원에서 스무 명까지, 스무 명 넘으면은 백 원을 할인해 주지만 사십 명이 넘어갔을 때는 백오십 원을 할인해 준다 그랬으니까 그때 한 사람당 입장료는 이백오십 원이 되고, 자, 몇 명이 돼야 이천 원이 되냐면 여덟 명이 되겠죠. 그래서, 어, 모두 총 사람 수는 사십팔 명이 되겠습니다.